참 아름다운 날이야. 새들은 지저귀고 꽃들은 피어나고 이런 날에 너 같은 아이들은 지옥에서 불타는데 말이야. 돌아서 꼬마 끔찍할 테니까 내가 너 때문에 한 약속을 어기면 말이야. 제발 그 선을 넘지 마. 끔찍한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다면. 하지만 규칙을 무시하는 꼬마나 나 같은 놈은 쉽게 속진 않겠지. 그러니 놀아보자 스릴 넘치게. 내 형제를 죽인 더러운 놈. 할 수 있다면 어서 날 때려봐. 이곳에서 자비란 없단다. 넌 지금 질리도록 덤비고 있네. 죽는 것에 환장을 했군. 넌 승산이 없어. 나랑 여기 있지. 심판의 복도에서 둘이 말야. 넌 내게 죽고선 다시 돌아가지. 하지만 계속 이곳에 있을 거야. 너는 러 어 어 어 어 어 러 어 어 어 러 어 어 어 러 어 어 어 러 어 어 어 러 어 어 어. 모든 게 다 멈춰 모든 게 끝나는 곳. 네가 날 지나고 싶다면 다시 시작하지. 내가 뭐라든 넌 공격 어차피. 혹시 느끼고 있니 죄악이 흐르는. 할 수 있다면 어서 날 때려봐. 이곳에서 자비란 없단다. 혹시 자비란 게 통할 것 같았니? 내 동생을 살려주지 않은 게 넌 내 친구들을 사라지겠지. 그렇기에 네가 여기 있는 거지. 난 자비자 난 복수이며 난 의지지. 너는 러 어 어 어 어 어 러 어 어 어 어 러 어 어 어 어 러 어 어 어 어 러 어 어 어 러 어 어 어 어. 내 생각엔 내가 더 강해.
아, 6번 유감입니다. 아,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도록 하죠. 바이.